오늘은 연금저축 계좌에 대해 말해볼게요. 세액공제 좋다더라, 노후 대비 필수라더라. 그래서 그냥 은행 가서 만들거나 앱 켜서 아무 생각 없이 만드신 분들 솔직히 많으시죠? 그런데요, 연금저축은 만드는 것보다 어떻게 만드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잠, 잘못 만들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내 돈으로 금융사 배 불려주는 계좌가 되고, 제대로 만들면 세금, 수수료 다 피해서 가장 강력한 자산 증식 도구가 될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 하나로 연금저축의 구조, 은행과 증권사의 차이, 펀드와 이티에프의 차이, 이티에프로 굴릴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까지 전부 정리해 드릴게요. 연금저축 이름부터 헷갈린다고요? 먼저 이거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연금저축은 상품 이름이 아닙니다. 제도 이름이에요. 연금저축은 세액공제 혜택이 붙은 국가가 만든 연금 전용 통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안에 뭘 담느냐에 따라 종류가 갈립니다. 보험사에서 하는 것은 연금저축보험, 은행에서 하는 것은 연금저축신탁. 이거는 거의 사라졌다라고 들었어요. 그 다음에 증권사에서 하는 연금저축펀드 이렇게요. 여기서 핵심 나갑니다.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연금저축의 대부분은 사실 증권사에서 만드는 연금저축펀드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걸 만들 때 장소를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연금저축펀드를 만들고 싶은데 은행으로 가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하나은행 같은 데를요. 그럼 어디로 가야 연금저축펀드를 만들 수 있죠? 바로 증권사로 가야 합니다. 예를 들면 한화증권 같은 곳으로요. 이티에프나 펀드로 굴릴 생각이면 가야 할 곳은 은행이 아니라 증권사입니다. 은행과 증권사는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릴 뿐 하는 일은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은행에 가면 은행 상품으로 연금저축이 만들어지고 증권사에 가면 증권 상품으로 연금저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연금저축펀드는 무조건 증권사에서 만드셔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연금저축은 대면보다는 앱으로 계좌를 개설하는 걸 추천드려요. 대면으로 만들면 창구 직원의 권유로 판매 보수가 있는 상품 구조로 시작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반면 앱으로 비대면 개설하면 ETF 중심으로 직접 선택할 수 있고 불필요한 판매 보수가 없는 구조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걸 몰라서 나중에 앱으로 다시 계좌를 만들어 옮겼습니다. 이전에 이미 빠져나간 비용을 생각하면 솔직히 지금도 가슴이 너무 아파요.
펀드와 ETF. 연금저축 펀드 계좌 안에서 펀드로 굴릴 거냐, 이티에프로 굴릴 거냐, 이거 많이들 고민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수수료 기준으로 이티에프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펀드는 연 영 점 칠에서 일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붙고 액티브 펀드는 이 퍼센트가 넘는 것도 흔합니다. 이티에프는 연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수준이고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은 대부분 영 점 일 퍼센트 전후예요. 펀드 수수료 연 일 점 오 퍼센트라는 건 수익의 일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계좌에 들어있는 돈의 일 점 오 퍼센트를 매년 증권사가 가져간다는 뜻입니다. 연금저축 계좌에 천만 원이 있으면 매년 약 십오만 원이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자동으로 빠져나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서운 이유는 수익률이 마이너스여도 빠져나간다는 점입니다. 연금저축은 이십 년, 삼십 년짜리 계좌입니다. 연 일 퍼센트 차이가 은퇴할 때는 수천만 원 차이로 벌어질 수 있어요. 무조건 이티에프를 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마이너스 나는 연금 계좌에서 일 년에 육십만 원씩 거의 십 년을 빠져나갔었거든요. 더 빨리 알아채지 못한 저에게 매우 화가 났던 경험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 많이 나옵니다. 이티에프도 펀드 아니에요? 맞습니다. 이티에프도 펀드입니다. 이티에프는 여러 기업에 이미 분산돼 있고 운용자가 개입하지 않는 구조라 수수료가 극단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예를 들면 에스앤피 오백 ETF 하나면 미국 상위 오백 개 기업에 자동 분산 투자하는 거거든요. 이미 완성된 분산 투자인 셈이죠. 그래서 이티에프로만 굴리면 끝? 아닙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망합니다. 사람들이 주로 하는 첫 번째 실수는 이티에프를 너무 많이 담는다는 것입니다. 열 개, 열다섯 개로 목돈이 만들어지지 않고 따라서 돈이 잘 불려지지 않아요. 연금저축에 일 년에 천만 원 넣는 사람이 이티에프를 다섯 개 담으면 이티에프당 연 이백만 원입니다. 이건 분산이 아니라 수익을 쪼개는 것과 다름없어요. 두 번째 실수는 연금 계좌에 테마 이티에프를 넣는 것입니다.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단일 섹터 등에만 몰빵하면 위험해요. 연금은 시간을 먹고 사는 계좌입니다. 그런데 테마는 타이밍을 맞춰야 하는 상품이에요. 시간대가 잘 맞으면 최고일 수 있지만 잘 안 맞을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연금 계좌에 하나의 테마 이티에프만 넣는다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연금은 쌓는 계좌가 아니라 나중에 꺼내 쓰는 계좌입니다. 은퇴 직전에 폭락이 오면 인출에 직격탄을 맞으므로 반드시 균형 있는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 실수는 rebalancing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계좌를 만들고 초기 십 년간 연금저축 펀드 수익률을 보지도 않았는데 어느 날 살펴보니 제 계좌가 마이너스 이십인 상태로 매년 수수료만 원금의 일 퍼센트씩 나가고 있었더라고요. 그때 그 충격과 배신감이란. 너무 자주 들여, 들여다보며 수시로 조정하는 것도 위험하지만 너무 관심이 없는 것도 안 됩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 아니다 싶으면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어, 증권사 연금저축 펀드가 현재 여러분이 원하는 펀드 맞습니다. 이티에프는 펀드보다 수수료가 압도적으로 낮아서 추천드립니다. 과도한 매매는 피하고 연 일 회 정도의 점검이 적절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